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원래 우리 마당에 또 목단꽃이 피었어요. 너무너무 크고 예뻐요. 막 피기 시작하면은 수십 개가 핀답, 핀답니다. <laughs> 그런데 조금 일찍 져서 많이 아쉽기는 해도 너무너무 예쁜 꽃들이 피기 시작했어요. 애니시다가 와글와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아주 대품으로 잘 자라준 녀석입니다. 목마가렛도 이제 활짝활짝 꽃을 만발하게 피워줍니다. 맨날 맨날 보는 꽃이지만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. 카랑코에들 한껏 꽃을 피워놓고 자태를 자랑하기 시작했어요. 목마가렛과 대모루가 어우러져서 <laughs> 예쁘게 이렇게 꽃잔치를 하고 있습니다. 대모루도 하나 둘씩 피우기 시작하더니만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. 지금 앞으로 피워야 될 아이들 꽃볼을 이렇게 많이 물고 있으면서 나도 금방 피워줄게요 하고 있어요. 리갈 캔디 이제 꽃볼을 마구마구 터뜨리기 시작합니다. 개나리 자스민은 이제 <laughs> 꽃을 양껏 피우고 지려고 하고 있어요. 제라늄들도 하나씩 둘씩 꽃볼을 내놓기 시작했어요. 유럽 제라들은 아직까지 꽃불만 하나씩 둘씩 맺어놓고 있습니다. 곧 피워주겠죠. 사랑초들이 햇빛이 오니까 이제 도로록 말렸던 꽃잎을 살짝 살포시 피워주기 시작합니다. 이 산모기들도 이제 나도 꽃 피워줄게요 하면서 <laughs> 이 작은 녀석들이 꽃볼을 하나씩 둘씩 다 물고 지금 피워주기 시작하려고 합니다. 요 목마가렛 삽목이들도 이제 꽃볼을 한정없이 내어놓고 이렇게 피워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이 아이들이 꽃들을 마구마구 피워주면은 <laughs> 옥이네 꽃마당이 또 꽃잔치를 하게 생겼죠. 이 아이 너무 예뻐요. 목마가렛 빨강이, 목마가렛은 이렇게 빨강색이 참 예쁘네요. 행복한 옥이네 꽃잔치 하는 꽃마당 꽃잔치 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